안녕하세요. 유혜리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네, 오늘 또 이렇게 음식을 해보려고 준비했습니다. 어, 오늘 오이, 오이 소박이가 아니라 오이 무침, 뭐라 그러지? 오이 깍두기? 그러니까 소박이는 이렇게 십자를 잘라서 십자를 내서 그 안에 양념을 넣어야 되는데, 오늘은 그냥, 어, 오이를 약간 소금에 절여서, 어, 이렇게 깍두기 하듯이 이렇게 똑똑 잘라서 한번, 어, 부추 넣고 오이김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기대해 주세요. 네, 오늘, 어, 재료는 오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부추, 부추 조금 넣어야 되잖아요. 부추 뭐 많이는 안 필요하고, 네, 요 정도. 부추는 요 정도만 있으면 되고요. 한 묶음 정도. 그 다음에 양파, 마늘, 새우젓, 고춧가루, 그리고 액젓 좀 넣고, 그 다음에 오늘은 사과, 사과즙이에요. 제가 피곤할 때 가끔 먹거든요. 그래서 사과를 갈아서 넣는데 오늘은 사과즙을 넣어서 해도 굉장히 맛이 시원하고 천연 단맛이라 맛있어요. 네, 한번 오늘 이거 넣고 해볼게요. 네, 아, 제가 오이를 아주 깨끗하게 씻었어요. 어, 파도 씻고, 어, 이제 오이를 좀, 음, 먼저 이렇게 꼭지도 따고, 어, 좀 이렇게 한 입 크기를 먹기 좋게끔 한번 제가 잘라 볼게요. 오이 꼭지를 안 따면 어떤 건 쓴 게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꼭지를 따고 이렇게 해서 저는 이렇게 그냥 반달 모양으로 그냥 이렇게 할게요. 그래야 이걸 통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자르니까 양념이 배지, 많이 안 배서 좀 싱거워서 이렇게 반달로 잘라서, 음, 넣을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반달로 이렇게 똑똑 자른다. 얘도 꼭지 따고, 사실 오이는 다이어트 야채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수분이 많잖아요. 그래서 저녁에 티비 보면서 뭐 먹고 싶을 때, 하, 옛날에는 젊을 땐 그럴 땐 피자도 먹고 그랬지만 이제 나이가 있어서 이런 오이 깨끗이 씻어서 뒀다가, 어, 티비 보면서 출출할 때 이렇게 하나씩 우적우적우적 먹으면 아주 좋더라고요. 음, 살도 안 찌고 수분 보충도 되고 또 칼로리도 없잖아요, 별로. 그래서 이렇게 똑똑 잘라서 이렇게 저만의 비법이에요. 이거는 뭐 다른 분들은 또 다르게도 하시는데 이렇게 잘라 넣어서 담습니다.
네, 오이를 이렇게 한 입 크기로 아, 잘랐어요. 먼저 밑간을 약간 하겠습니다. 아, 천일염 소금을 여기다 이렇게 설설설설 너무 많이 뿌리면은 또 짜니까 살살살살 밑간을 살살살살. 그래서 이 정도, 이 정도 해놓으면은 어느 정도 간이 배니까 두고, 이제 파를 좀, 아, 저는 그 시간에 잘라 놓을게요. 나는 대파를, 저는 대파를 좋아해요. 대파가 향도 좋고 맛도 좋아요. 그래서 대파는 사실 굉장히 많이 먹어요. 이 파가 디톡스 효과가 있잖아요. 그거 알아요? 알았어? 몰랐지? 이 파가 디톡스 효과가 있어서 몸에 노폐물을 빼주는 거야. 그래서 이 파는 많이 먹을수록 좋아. 음. 그래서 이렇게 파를 이렇게 잘게 썰어주면은 맛도 진하고 향도 좋고, 네. 이렇게 하고 부추를, 어, 그리고 사실 오이김치에는 부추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오이소박이에도 물론 들어가고, 근데 오이소박이는 사실 이렇게 오이를 잘라서 십자를 내서 이 안에다가 이 부추 양념한 거를 속을 잘 넣어야 되잖아. 그래서 저는 혼자 그냥, 어, 간편하게 해 먹을 때는 이렇게 오이를 깍두기식으로 한 입 크기로 잘라서 그냥 양념해서 먹는 거예요. 부추 넣고 뭐 양파도 넣고, 응? 새우젓 넣고 그러면 좋더라고요. 네, 이렇게 부추를 잘게 썰어서 잘게 썰어서 이렇게 놓는다. 아, 이 부추는 영양가가 너무 많잖아요. 칼슘도 있고 여기 비타민 에이도 많다고 그래요. 어, 그 다음에 이거는 정말 칼슘도 많고, 어, 영양소가 너무 많은 부추라 저는 좀 김치할 때는 부추를 많이 넣어요. 부추를 뭐 오이소박이에도 넣고 오이김치에도 넣고 파김치에도 아까 사실은 조금 넣었어요. 어, 파김치에도 넣고, 음. 얘는 부추로만도 겉절이를 해도 사실 맛있잖아요. 어, 그래서 부추를 항상 먹어요. 음. 여기다가 이걸 넣는다. 이거 좀 절여졌으면은 어느 정도 좀 기다릴게요. 기다리고 마늘 갈고 양파, 양파도 반 개 정도 이렇게 썬다. 다 쓰고, 음, 이게 다 넣을게요. 양파 넣고 어느 정도 이제 좀 됐는데 청양고추를 하나만 넣을게요.
하나 정도 넣고, 아, 요거를 준비가 되었어요. 대파를 하나 넣었으니까, 아, 얘를 좀 여기는 모아놓고, 이제 오이가 절여질 때까지, 밑간이 좀 될 때까지 둘게요. 이렇게. 네. 네. 이제 오이가 어느 정도 간이 좀 밑간이 됐어요. 네. 밑간이 됐죠? 어, 예쁘네요, 색깔도. 이제는 좀 양념을 하려고 제가 재료를 하나 둘씩 넣어볼게요. 음, 새우젓, 새우젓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마늘, 마늘도 좀 들어가야 되죠. 막 떨어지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사과 주스도, 사과즙이 꼭 들어가야지 맛있어요. 사과즙 천연당이라 건강에도 좋아요. 그 다음에 고춧가루는 아, 이따가 넣을게요. 양파 갈아 놓은 거, 네. 아, 네, 어느 정도 이렇게, 어, 잘 묻, 양념이 고루 이렇게 잘 섞어 놔줬어요. 제가 아까 생강을 좀 빼먹어서 저는 생강 가루를 조금 첨가하겠어요. 음. 생강을 좀 넣으면은 확실히 그 상큼한 맛이, 시원한 맛이 나더라고요. 네. 생강을 갈아 쓰기도 하지만, 어, 가끔 이렇게 가루를 넣어도 맛있더라고요. 음. 네, 향이 너무 좋네요. 음. 네, 다 됐네요. 한번 담아볼게요. 음, 빛깔도 좋고 빨간 게 아주 먹음직스러운데. 음. 음. 네, 아주 먹음직스럽네요.
아, 제가 이렇게 한번 먹음직스럽게 담아봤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어, 맛있게 한번 담아봤어요. 빛깔도 좋고, 아우, 아주 먹음직스러워 보이죠? 제가 한번 맛을 볼게요. 음. 깨도 이렇게 솔솔 뿌렸고, 또 이렇게 참기름도 제가 한번 둘렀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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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맛있어. 간이 너무 잘 맞았어요. 음. 너무 맛있네요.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네, 다음에 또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